제5 한국의 유산 지부관리사업단에서 보유하고 있는 기술 누리네 홈페이지 기능에 대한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누리네 홈페이지 기능에 대하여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설명자분께 질문을 해 주십시오. 그럼 지금부터 이영조 단장님께서 누리네 홈페이지 기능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사업단장 이영조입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이 <clears throat> 모자이크에 대해서 자유롭게 우리 이동할 수 있는 사진을 찍어서 자유롭게 이 카테고리를 이용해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관리원으로부터 사업도 등록할 수 있고요. 예. 그리고 또 카테고리, 갤러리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부족된 점이 있으면 물어보십시오. 부족할 게 예.
제5 한국의유산 교육기구 프로그램 수행자 이동일입니다. 제가 한 가지 문의할 거 있는데요. 모자이크 홈피는 자유롭게 모자이크마다 카테고리 관리자 모두를 사진으로도 등록될 수 있습니까?
등록될 수 있습니다. 예, 이동할 수도 있어요.
네.